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오일 목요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가이드입니다. 함께 나눌 본문은 창세기 삼십일 장 삼십삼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본문입니다. 어, 이십삼 일 화요일 큐티 본문에서 야곱이 삼촌의 집을 떠나서 가나안으로 들어가려고 이사를 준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 라헬이 자신의 아버지가 가지고 있던 드라빔을 훔치는 사건이 있어요. 드라빔은 일종의 우상입니다. 어, 그 당시에 여러 신의 형상을, 어, 조각상으로 만든 것이 드라빔이었고, 이 드라빔이 이 가정을 보호해주고 지켜주고 축복해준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야곱이, 어, 도망할 때에 지금 삼촌 라반이 그 야곱을 다시 쫓아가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내용 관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라반이 드라빔을 찾지 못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지금 라반이 칠 일을 쫓아서 야곱에게 왔어요. 그리고 나서 야곱의 온 장막들을 뒤지기 시작합니다. 야곱과 레아와 두 여종의 장막을 다 뒤졌는데 드라빔을 찾았을까요? 못 찾았을까요? 못 찾죠. 왜냐하면 이 드라빔은 라헬이 지금 자신의 낙타 안장 아래에 숨겨두고 앉아있기 때문입니다. 도저히 찾을 수가 없죠. 두 번째 질문입니다. 야곱은 라반과 함께 한 지난 세월을 어떻게 회고하고 있습니까? 야곱은요, 자신의 삼촌 라반의 집에서 무려 종으로 이십 년의 시간을, 어, 종살이를 하게 됩니다. 라헬과 레아라는 이 아내 두 명의 아내를 얻기 위해서 십사 년간 봉사하고요. 또 육 년 동안 라반을 위해서도 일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이십 년 동안 일하고 또 양과 염소, 삼촌의 수많은 가축들을 그가 돌봤으며 삼촌의 가축 중에서 잃어버린 거나 손해가 있으면 야곱이 자신의 것으로 그것들을 다 물어주기까지 했어요. 수많은 추위와 고통 속에서도 야곱은 신실하게 삼촌을 위해서 일했습니다. 그런데 삼촌은 어땠습니까? 이십 년 동안 품삯을 무려 열 번이나 바꾸었을 만큼 제대로 야곱에게 삯을 주지 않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야곱은 이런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서 자신을 책망하고 질책하고 있는 그 라반에게 오히려 삼촌이 이십 년 동안 얼마나 정직하지 못했고 자신을 함부로 대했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삼 번입니다. 야곱이 빈손으로 라반의 집에서 나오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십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으리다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지금 야곱이 수많은 재물과 자녀들과 소유를 가지고 삼촌의 집에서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만약에 이 하나님이 자신에게 없었다면 삼촌 라반의 집에서 자신은 빈손으로 나왔을 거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요? 라반은 결코 야곱의 재물과 소유를 신경 써주거나 채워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의 고난과 수고를 보시고 채워주셨다 이야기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정직한 자를, 의롭고 성실한 자를 돌보시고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고난과 수고를 하나님께서 아시고 그리고 갚아주시는 그 하나님, 그 야곱이 고백하고 알고 있던 그 하나님을 우리도 기억하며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한 가지만 더 살펴볼까요? 불의한 상황에서도 자신의 역할을 감당했던 야곱의 고난과 수고를 보시고 라반을 책망하신 하나님을 보며 내가 느끼는 것은 무엇입니까? 수고로움 속에서도 나에게 주어진 역할을 잘 감당하기 위해 지금 내가 결단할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때로 인간적인 상황이나 처우 때문에 굉장히 답답하거나 마음이 아플 때가 왕왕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의 마땅한 수고와 고생에 대해서 보답을 받지 못할 때, 대우를 받지 못할 때에 얼마나 마음이 힘들고 어려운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불의한 자를 결국 책망하시고 처벌하시는 공의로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에서도 잘못되고 악한 것들을 하나님이 친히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나의 수고와 헌신을 아시기에 눈에 보이는 인간적인 평가와 보상이 아니더라도 주어진 삶에 우리가 결국에는 최선을 다할 때에 그것들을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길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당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내 삶의 현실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인도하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여 의롭고 진실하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